안녕하세요. 뇌혈관 질환에 관한 정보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전달 목적으로만 제작되었으며 모든 건강 문제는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뇌혈관 질환은 허혈성과 출혈성으로 분류됩니다. 허혈성은 혈관이 막히는 것, 출혈성은 혈관이 터지는 것입니다. 의료진 역할은 치료에는 신경과, 신경외과, 재활의학과가 협력합니다. 신경과는 진단과 약물 치료, 신경외과는 수술, 재활의학과는 기능 회복을 담당합니다. 예방 원칙. 일반적 위험 요인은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입니다. 저염식, 적정 체중, 규칙적 운동이 권장되나 개인차가 있어 의료진 상담이 필요합니다. 응급상황. 심한 두통, 언어장애, 한쪽 마비 증상 시 즉시 119에 신고하세요. 자가 진단은 절대 금지입니다. 정보 전달의 목적 정보였습니다. 개별 상담은 제공하지 않으며 모든 건강 문제는 의료기관에서 상담받으세요. 감사합니다.